안녕하세요. 허윤호입니다. 그 폭염 속에 많이 덥죠 지금. 예, 저도 더워가지고 이거 하나 걸쳤는데 뭐 샤워장에 몇 번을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에, 저기 물 묻히고 와가지고 선풍기 쐬면 추워요 사실 그 순간은. 그러나 이제 물기가 다 없어지면 또 덥고, 아, 무더운 여름 날씨네요. 예. 이 무더운 여름 날씨에 뭐 잘들 지내고 계십니까? 뭐 사실 제가 <laughs> 지금 유튜브를 갑자기 지금 하는 것도 뭐 별로 할 말도 없어요. 아, 참, 이 지금 나오는 노래가 돈데보이라고 해요. 제가 젊은 시절에 뭐 이 노래를 들으면서 날밤을 까면서 술을 먹으면서 눈물을 쫙쫙 흘렸어요. 이 노래 가사 내용도 그때는 몰랐어요. 그냥 곡이 참 슬프더라고. 예, 곡이 얘기를 해주는 거죠. 뭐 가사를 요즘 인터넷 시대여가지고 이렇게 검색을 해보니까, 그러니까 저 외로운 방랑자, 세상이 뭐라고 하든 간에 나는 내 길을 간다. 돈데보이가 뭐 나는 간다, 나는 간다 막 그런 그 어느 나라 말인지도 잘 몰라요. 예, 그러면서 또 희망을 추구하고 사랑을 추구하고 뭐 그런 노래 같아요. 네. 그러면서도 이제 항상 사랑을 추구하는, 예. 음, 그 말을 내가 뭐 하려다가 까먹어 버렸네요. 네. 아, 이렇게. 음.
한번 들어봅시다. 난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는 건가요? 희망을 찾아 헤매고 있어요. 음, 나 홀로 나 홀로 외로이 음, 사막을 떠도는 도망자처럼 음, 난 어디로 어디로 가야 하는 건가요? 희망을 찾아 헤매고 있어요. 나 홀로 나 홀로 외로이 음, 사막을 떠도는 도망자처럼. 음, 뭐 여하튼 이 노래를 젊었을 때 나는 이 노래 가사보다는 곡이 너무나 슬퍼가지고 그냥 막 이, 이 노래 틀어놓고 날방 까면서 막 술 퍼마시면서 흑흑흑흑 울고 그랬어요. 그리고 난 그 가사도 몰랐는데 저 노래를 들으면 막 눈물이 쫙쫙 흐르더라고요. 젊었을 때. 지금은 이제 나이가 먹다 보니까 눈물이 좀 많이 메말라졌어요. 젊었을 때 울었던 그 현상이 나타나도 그냥 아유 뭐 다 그러지 뭐 하면서 좀 뻔뻔해졌다고 할까, 아니면은 뭐 그냥 세상에 대해서 무감각해진 것 같아요. 음. 옛날 감동 있게 들었던 음악들도 막 별로 요즘은 별로 그냥 감흥도 없고, 아, 큰일 났어요 이제. 왜 이렇게 무뎌졌을까 감정에. 오늘 주제도 없어요. 그냥 근데 그냥 뭐 막연히 내 삶이 서글프고 세상에 뭐 별로 희망도 안 보이는 것 같고, 어, 내가 살아가는 존재 이유도 잘 모르겠어. 왜 살고 있는지. 가치관도 많이 흔들리고, 어, 그 뭐가 옳은지 뭐가 그, 그 옳고 그름은 사실은 좀 주관적이거든요. 내가 내 나름대로 나 혼자 사는 세상 아니잖아요. 내 기준에서 옳고 그름을 내가 이렇게 단정 지을 수는 없잖아. 나는 이게 옳고 나는 저게 그르다라고 하는데 또 어, 다른 분들은 나하고 반대적인 생각도 있으니까요.
너무 그 요즘은 삶이 너무 어떤 가치가 너무 힘들어요. 예. 차라리 조금 더 젊었을 때는 야 임마 이게 오라 하면서 막 강력하게 내 주장도 했는데 요즘은 주장도 못 하겠어요. 내 자신조차도 옳고 그름이 판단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른 건지, 올바른 삶은 뭘고 뭐고 또 그릇된 삶은 또 뭔지. 심지어 저는 속된 말로 뭐 군사 독재니 뭐 우파니 꼴통들 뭐 이런 거 증오하고 살아왔어요. 그놈들, 나쁜 놈들. 그리고 이제 나는 김대중 정권이나 노무현 정권 때도 이게 뭐 좌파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세상을 바꾸는 어떤 그런 세력이라고 믿어왔고 평생을 뭐 제가 혁명가도 아니고 뭐 사회운동가도 아니지만 어찌됐건 평생을 또 그런 걸 추구하시는 분들을 지지하면서 살아왔죠. 그리고 노무현 정부 무너지고 어, 이명박 사기꾼, 박근혜 그 칠푼이 요것들 세대를 또 겪으면서 너무너무 이 사회가 더럽고 지저분해갖고 에, 경기 광주 곤장 가서 전원생활을 박근혜 때 한 몇 년 했어요. 한 삼 년 정도. 아니, 세상 뭐 싫더라고요. 하, 뭐 지그들 빤히 뭐 친박이니 친박이니 막 해가면서 막 줄서기 정치하고 서로 내가 뭐 박근혜에 뭐, 뭐 아, 대한민국 정치가 저렇게 썩었을까?
그리고 촛불혁명이 이제 오니까 저도 이제 새로운 민주 세상이 오나 보구나 하면서 전원생활을 정리하고 다시 용인, 용인으로 이제 그때는 서울에서 있다가 나갔지만 용인으로 왔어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이게 이제 개인 방송이니까 뭐 담배도 피우고 그렇습니다. 술도 마시고 뭐 이런 거 너무 지적하지 마세요. 그 이제 문정부 저는 뭐 아실 분은 아실 거예요. 저는 이재명의 이, 그 지지자예요. 뭐 그, 그, 근데에서 빠는 아니에요. 지금 뭐 대깨문들은 뭐 대가리 깨져도 문재인 하는데 우리가 대가리 깨져도 이재명 하면서 대깨명을 만들면 또 뭐 달빛 기사단에서 달창들, 그 우리도 명창들 만들까요? 네? 왜 정말 우리 국민을 개돼지 만들려고 이렇게 선동질을 합니까? 저는 이재명을 지지하지만은 이재명이 올바른 길을 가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욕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최근에 이재명이 어, 민주당의 극문 똥파리들을 조금 응원하는 모습을 보고 좀 실망도 했어요. 그래서 공격하고 싶더라고요. 그러지만 이재명은 지금 이 정치판에서는 굉장한 약자이고 소외된 사람이거든. 일단에 그가 생존해야지 자기의 정치적 꿈을 펼치지 않겠습니까? 과거 뭐 저도 김영삼이를 엄청 욕했죠. 영사, 김영삼이는 호랑이를 잡으러 호랑이 굴에 들어간다고 그랬어요. 그때 그 노태우하고 김종필이라는 게 삼 당 합당할 때 그때 김영삼이를 많이 저도 욕했죠. 저는 정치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평범한 샐러리맨이었고 지금 뭐 어디 조그만 그 자영업을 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정치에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찌됐건 김영삼을 욕했지만은 김영삼은 대통령 되고 어찌됐건 전두환, 노태우를 사법적으로 처벌을 했습니다. 물론 이제 한 이 년인가 있다가 사면해버리니까 좀 빛을 발했죠. 어, 김대중도 마찬가지예요, 사실. 그 역사적으로 잘못한 사람을 그렇게 한 몇 년 좀 고생시키고 쉽게 사면시키는 거, 이건 앞으로 그런 잘못을 해도 한 이, 삼 년 조금 뭐 남의 얘기 뭐 막 욕 좀 듣다 보면 그냥 조용해진다 해서 도둑질도 하고 강도질도 하고 별짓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어찌됐건 또 말이 막 제가 지금 술 한잔 먹어갖고 왔다 갔다 하는데요. 저는 그래서 문정부, 오늘 이재명을 저는 지지했고요. 이재명 민주당 대선 경선 캠프에서 자원봉사도 하고 그랬어요. 자원봉사 했다고 해서 내가 무슨 타이틀을 줬던 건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 좀 잘 모르시더라고. 자원봉사 내가 하겠다 하면 돼요. 내가 어느 정치인을 지지하면 자원봉사 하겠다. 그럼 내가 트럭을 갖고 있으면은 뭐 트럭으로 뭐 물건 실어다 주는 그것만 해도 자원봉사예요. 나는 이재명을 자원봉사하면서 그 양반하고 가까이서 사진 한 번 못 찍었어요. 남들은 차라리 지지하면은 다 웃고 그러면 옆에서 사진도 찍을 수 있잖아. 이 자원봉사야 나는 그야말로. 예? 이재명이가 어디 가서 행사를 한다 그러면 거기 행사장 세팅을 해야 노가다지 노가다. 예? 난 그래서 지금 이재명을 내가 촛불 때부터 그토록 지지해왔지만은 이재명이하고 찍은 사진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이재명하고 사진 하나 착 한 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물론 이제 정치인들은 악수를 하고 뭐 사진 하나 하고 뭐 하지만 진정한 이재명을 지지한다면 나는 멀리서 이재명만 쳐다봤어요. 네. 그분이 행사장에서 행사를 하게 되면은 행사장 세팅을 해줘야 되고, 인터넷에서 어떤 댓글이 달면 댓글 답변을 해, 전화가 오면 전화 응대를 해줘야 되고, 직접 그 캠프에 찾아오신 분이 있으면 차라도 음료라도 하나 제공해줘야 되고, 저는 그런 행동이 뭘 바라고 한 걸까요? <laughs> 뭘 바라고 하려면은 이재명이하고 직접 다이렉트로 만나가지고 어 내가 너 도와줄게 뭐, 뭐 이런 식으로 하겠지. 제가 했던 것은 이재명이가 추구하는 세상이 에? 바로 우리 국민들을 위한 세상을 가고 있다. 지그들끼리 뭔가 뭘 먹고 뭐 이런 세력 다툼하고 편가름하고 이런 게 아니라 오직 이재명이는 실사구시로 행동, 실천 정치가 아닙니까? 응. 오직 국민 바라기만 하고 있다라는 걸 저는 강력히 느끼거든요. 조선 중후반에 우리 그 실학 사상, 실사구시 실학 사상이 있었잖아요. 그게 정부에서 받아들였으면 우리가 일본보다 먼저 세계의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깨우쳤어요. 일본 메이지 유신으로 해갖고 그걸 받아들이면서 우리 한국의 무슨 뭐 당파 싸움이다 막 세력 다툼이나 이, 이걸 완전히 우리 일본 놈들이 깔아 뭉개버렸잖아, 우리를. 우리 조선 중후반의 실학사상이 그것이 정부에서 받아들였으면 우리가 일본을 지배했을 수도 있어요. 역사는 그렇게 한순간에 어떤 걸 결정하느냐, 이게 굉장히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에도 달려있는 큰 문제거든요. 네? 지금 이런 이념 논리, 뭐 진영 논리 이렇게 이재명이는 그러잖아. 나는 좌도 아니고 우도 아니고 오직 앞만 본다. 그리고 실용적이고 합리적이고 그것이 국가의 보탬이 되고 국민에게 좋은, 그리고 우리나라의 발전을 위한 거라면 좌우를 가리지 않고 어? 검토하고 그걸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 실용정치가 이재명이에요. 여러분들 정신 차립시다. 난 이재명이 지금 에? 무슨 뭐 빨고 있는 게 아니에요. 진정한 나만 잘 살자가 아니라 국민민보, 국가가 잘 되고 우리 민중이 잘 살기 위해 이런 거. 그것 때문에 에, 제가 이재명을 지지하고 있는 거예요. 에. 그걸 한번 우리 국민들이 만들어 주셔야 돼요. 에? 제가 무슨 뭐 어떤 정치적인 꿈을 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습니까? 저는, 저는 제 장사, 사업만 하면 됩니다. 좀 우리나라에 좀 올바른 그, 그런 나라를 좀 물려줘야 돼. 우리 기성인들이 좀 책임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걸로 이재명에 대한 그 조명을, 재조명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형수한테 쌍욕했다, 뭐 어쨌다 이런 것들요. 정말 진실 체크, 팩트 이거 한번 해보실 기회 있으면 꼭 한번 해보시고 이재명 지사가 그것을 허심탄회하게 한번, 아니 다 공개는 됐어요. 그런 토크가 한번 있었으면 합니다. 과연 어쩌다 보니까 또 <laughs> 얘기하다 보니까 뭐 이재명 빠른 것 같습니까 제가? 천만에 만만에. 이재명이가 우리 국민을 배신하지 않는다. 사실은 저는 문재인은 우리 민중과 국민을 배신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절대 이재명 지사님은 그럴지 않을 것이다. 제가 뭐 페북에다가 나는 이재명 지사를 믿는다. 그렇기 때문에 지지한다. 그런데 또다시 이재명이도 문재인과로 변해가지고 국민과 민중을 배신하면 저는 그때는 죽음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죽음으로. 뭐 그깟 인생 별겁니까? 네? 저는 나이가 육십이 넘었는데 언제 자연사 할지도 몰라요. 뭐 기껏 살아봐야 한 삼십 년 살겠죠. 그 전에 아름다운 일을 위해서, 에? 그럴 일이 없, 없어야 되겠죠. 이재명이, 저도 문재인을 믿었어요. 근데 이재명마저, 내가 믿었던 이재명마저 우리 국민과 민중을 배신하면 저는 죽음으로 보답할 겁니다. 술 한잔 먹다 보니까 뭐 참 오늘 뭐 횡설수설합니다. 뭐 그냥 에, 그냥 <laughs> 술 한잔 먹고 그냥 이런저런 얘기 좀 하고 싶어서 영상 올렸고요. 예, 혹시 듣기 거부했던 그런 게 있었다면 양해를 구하고 또 예, 일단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럼 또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든 말든. <laughs>